품사부터 한번 해보자.
네.
자, 품사. <clears throat> 국어는 고품사지.
네.
자, 근데 이제 품사는 뭐를 가지고 기준을 나눠야 돼? 이제 형태로 나누는 게 아니라 앞뒤 관계를 가지고 나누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그 구품사 중에서 명사, 대명사, 수사를 체언이라고 그러는데 체언은 뭐의 수식을 받아?
체언이요? 서술어.
응?
아, 체언.
체언이 <laughs> 체언이 뭐의 수식을 받아?
아니, 체언 형용사.
야이씨.
형용사가 포함된 게.
형용사가 포함된 게 아니지. 영어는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하는데 국어는 <laughs> 뭐가 수식해?
네. 체언은요?
아니 봐봐.
네.
자, 영어에서는 명사 앞에 붙는 게 형용사지. 그리고 하나 더 붙을 수 있는 거 뭐야?
네. 동사.
관사.
관사.
그치?
네.
자, 관사 형용사 합하면 뭐야? 관형사. 국어에서 명사 뭐가 수식해?
아, 관형사.
<clears throat> 관형사와 관형 어.
어.
그치?
네.
다 잊어버렸어?
그런 거야.
자, 일단은 그래서 관형어 종류부터 한번 해보자. 관형사가 있지. 예를 들면은 새, 헌, 옛, 이, 그, 저, 첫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체언 플러스 관형격 조사 형태도 있지. 예를 들면은 뭐 철수의, 학교의 뭐 이런 거. 그리고 용언, 즉 동사나 형용사 혹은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에 뭐를 바꿔치기에 관형사형 전성어미. 예를 들면은 뭐 먹은 아니면 철수인 뭐 이런 것들. <clears throat> 이런 거 다 합해서 뭐라고 해요? 관형어라고 그러지. 이런 관형어의 수식을 받는 애들이 뭐야?
체언.
체언이지. 물론 수식 관계니까 어때? 띄지. 둘 사이는 띄어. 그리고 체언의 뒤에는 뭐가 붙을 수 있어? 보통은 격조사가 올 수 있어야 되지. or 접속조사나 보조사 등이 올 수도 있긴 한데 혹은 안 올 수도 있지. 관형어도 올 수 있고 안 올 수 있지만 체언이라는 건 그래서 뭐야? 앞에 관형어가 올 수 있어야 되고 뒤에 격조사가 올 수 있는 애들을 체언이라고 하는 거야. 앞에 관형어 올 수 있고 뒤에 격조사 올 수 있는 애들을 체언이라고 하고, 이 체언은 다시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지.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면 뭐다? 명사. 영어의 대명사가 있으면 뭐다? 대명사. 숫자가 나오면 뭐다? 수사인 거지. 이렇게 세 개의 품사가 있는 거지. <clears throat> 됐니?
네.
자, 그 다음에 용언은 뭐의 수식을 받아?
용언이요? 부사.
부사하고 부사,
어.
부사를 포함한 부사어의 수식을 받지. 부사어가 더 큰 범주지. 관형사가 관형어에 포함되듯이.
네.
그래서 부사는 과연, 매우, 정말, 뭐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부사지. 그리고 체언 플러스 부사격 조사도 있지.
시험.
철수에게, 학교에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용언 혹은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에 부사형 전성어미 형태. 예를 들면은 뭐 빠르게, 철수이게 뭐 이런 거. 이런 거를 다 통틀어서 뭐라 그래?
부사.
부사어. 부사어도 수식 관계니까 당연히 한 칸 띄고, 이건 붙이지, 요 관계는.
네.
그 다음에 어때? 용언. 이거는 안 올 수도 있지. 용언 뒤에는 근데 필수적으로 뭐가 붙어야 돼? 어말어미 다가 붙어야 되지. 어말어미는 다 형태로 대체될 수 있어야 되고, 이건 생략이 불가야. 무조건 어말어미가 하나 붙어야 되지, 용언 뒤에는.
앞에 부사어가 오거나 올 수 있고 어말어미가 반드시 붙어야 되는 경우. 이 경우엔 어때? 동사 형용사가 있는데 뭐뭐 는다와 니은다가 되면은 는 니은다가 되면은 이걸 뭐라고 그래? 동사. 뭐뭐 는 니은다가 안 되면 형용사라. 됐니? 그 다음에 똑같이 이제 부사어의 수식을 받는 애들이 하나 더 있지. 이거랑 똑같은 형태로 부사어의 수식을 받는 뭐가 있어? 한 칸 띄고 수식어이 있고 이 뒤에는 두 가지가 붙을 수 있지. 뒤에 뭐가 오는 거야? 체언이 올 수 있고 체언은 뭐야? 관형사의 경우 체언이 오고 뒤에 그 외가 오면 뭐야? 부사의 경우. 요것도 이제 수식관계니까 띄는 거지. 수식어는 어때? 뒤에 이제 수식 받는 말이 오고 앞에는 그걸 다시 수식할 수 있는 부사어가 올 수 있는 거지. 물론 오거나 안 올 수도 있지만 얘는 어때? 이 뒤에는 와야 되지 반드시. 그래서 앞에 부사어가 올 수 있고 뒤에는 체언이나 그 외가 오는데 이 수식어는 뒤에 체언이 오면 이거를 관형사, 뒤에 그 외가 오면 부사 이렇게 됐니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관계언이 있겠지. 관계언은 앞에 어때? 보통은 뭔가가 와. 품사가 오고 다른 품사. 뒤에는 꼭 와야 될 거는 없어 사실. 그리고 요 뒤에 관계는 어때? 이어져 있어야 되는 형태야. 왜? 관계언 조사는 무조건 앞말에 붙어 쓰이니까. 그래서 관계언 이꼴 조사지. 조사 딱 하나인데 조사는 다시 어때? 세 가지가 있지. 격조사, 보조사, 접속조사. 됐지?
네.
자, 그러면은 격조사는 앞에 뭐가 와? 보통은 체언이 와야 돼. 보조사는 다른 품사가 올 수 있어. 체언 외에도. 접속조사 체언이 오고. 셋 다 뒤에는 어때? 올 수 있는 게 딱히 정해져 있지는 않지. 그래서 격조사의 대표적인 예는 이, 가, 을, 를, 의, 뭐 등이 있고, 보조사는 은, 는, 만, 도, 요, 부터, 까지 같은 것들. 이게 언뜻 보면 부사격조사 같은데 이게 격조사, 아니 보조사더라. 뭐뭐에 붙어 뭐뭐에까지 이렇게가 돼가지고 부사격조사에 별도로 붙는 개념이라 보조사 형태로 보더라고.
네.
그리고 요거는 와과 같은 게 있지. 여기까지 됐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앞에도 특별히 붙을 게 없고 뒤에도 특별히 붙을 게 없는 게 뭐야? 독립어이지. 근데 독립어는 특징적으로 뭐가 있어? 독립어에는 딱 하나 감탄사 있는데 이 감탄사의 특징은 뭐야? 요 자리에, 이 자리에 보통은 점, 콤마, 느낌표, 물음표 이런 것들이 주로 들어오지. 요 뒤에. 그래서 예를 들면 감탄사가 뭐 우와 하면은 콤마, 으아, 느낌표, 글쎄, 물음표 뭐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거지. 이해되지?
네.
근데 여기까지 모르겠는 거 괜찮아? 그래서 뭐 이제 품사의 종류들이 더 있기도 하지. 뭐 관형사 같은 경우에 소관형사, 지시관형사, 뭐 성상관형사 뭐 있고 한데 사실 결국엔 다 뭐 앞뒤 관계에 의해 가지고 정해지는 거야. 여기까지 됐니?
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문장 성분으로 분류를 해보면 문장 성분은 총 몇 가지야? 몇 가지?
다섯 가지?
일곱 가지. 일곱 가지지. 이거는 단어의 기능에 따른 분류고 이거는 뭐야? 문장 내
네.
역할이지. 자, 그래서 뭐뭐 있어? 주어. 주어는 어떻게 만들어? 체언 플러스 주격조사로 만들지. 뭐뭐 있어? 이, 가, 깨서. 깨서는 뭐야? 높임. 에서는 단체에 쓰이지. 단체나 기관 같은 데에서. 학교에서 시험을 냈다. 그러면 학교에서 주체가 돼서 시험을 낸 거지. 근데 학교에서 시험을 봤다 그러면은 학교가 주체가 될 수도 있지만 학교가 장소가 될 수도 있지. 장소일 경우에는 뭐야? 부사격 조사인데, 그래서 부사어인데 주체가 될 때는 주어지.
음.
평가원에서 시험을 봤다.
주체.
평가원에서 수능을 봤어. 이건 장소야, 주체야?
장소.
평가원 갔어? 수능은 평가원에서 보는 거지.
아, 평가원.
근데 <laughs> 주체지.
아, 네.
이해돼? 평가원에서 보는데 평가원에 가서 보는 게 아니잖아.
평가원이 만들어낸 거니까.
그러니까 평가원에서 수능을 봤다라는 거는 무슨 의미야? 주체야, 장소야?
주체야.
그러면 주어지, 평가원에서는. 이해돼?
네.
그럴 때 쓰인다는 거지. 보통은 장소로 쓰일 땐 부사격 조사인데 주체로 쓰일 땐 주격 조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
네.
단체, 기관 등에서.
네.
됐지? 그 다음에 목적어.
서술. 목적.
목적어 어떻게 만들어? 체언 플러스 목적격 조사.
목적격.
뭐 있어?
을,
을. 그 다음에 보어. 보어는 어떻게 만들어? 체언 플러스 보격조사. 예를 들면은 이가 플러스 되다 아니다가 붙어야 되지. 물론 주어를 만들 때 이거를 뭐로 대체하기도 해. 얘네를 보조사 대체할 수도 있지. 은는 만도 같은 걸로. 철수가 밥을 먹었다. 철수만 밥을 먹었다. 철수는 밥을 먹었다. 철수도 밥을 먹었다. 다 주어지 사실은. 이것도 어때? 보조사 대체 가능하지. 이것도 보조사 대체 가능해. 하지만 어쨌거나 어때? 원래 형태로 바꿔치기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뭐 있어? 서술어는 어떻게 만들어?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 서술격 조사 뭐야? 뭐뭐 이다 형태로 만들거나 아니면 어때? 용언, 즉 동사나 형용사에다가 뭐를 붙이는 거야? 얘네 뒤에. 얘네 뒤에 어떤 어미를 붙여야 돼?
아무나.
일단은 종결어미 붙여도 되지. 종료하는 거. 혹은 대등이나 종속 연결어미를 붙여야지. 연결어미 중에 뭐는 붙이면 안 돼. 서술어 만들려면. 보조적 연결어미만 붙이지 않으면 돼.
구조적.
먹어버리다 뭐 이런 거.
아,
그러니까 본용언 뒤에 보조적으로 붙이는 것도 먹어버리다의 어도 이제 연결어미인데 보조적 연결어미는 서술어 만들지 않지.
네.
그거 통째로 연결해서 서술어가 되는 거고 먹어버리다가 통째로.
네.
먹고 버리다 같은 경우에는 어때? 철수가 사과를 먹고 버리다. 철수가 사과를 먹었다. 철수가 사과를 버렸다. 그러면 서술어가 두 개인 거지.
네.
먹고와 버리다가. 그런 경우에 둘 다 서술어가 되잖아.
네.
그러니까 종결어미 버리다도 서술어지만 먹고 같은 연결어미도 어때? 서술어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서술어를 만들 때는 어떻다? 보조적 연결어미를 제외한 연결어미나 혹은 종결어미로 연결하면 어때? 종결어미로 끝내면 서술어야. 이해돼?
네.
먹고 철수가 먹고 영수가 버렸다 그래도 어때? 철수가 먹고의 고가 서술어가 되는 거지. 먹고가.
먹고가 따로따로 서로.
따로따로니까. 다만 어때? 보조적 연결어미는 하나의 서술어잖아. 앞뒤 연결해가지고. 그 경우에는 서술어가 될 수 없는 거지. 통으로 한꺼번에 서술어지 그 경우에.
네.
이해돼?
네.
응. 그 다음에 관형어. 관형어는 뭐 수식해? 체언수식. 자, 그럼 저거랑 똑같지? 뭐뭐 있어? 관형어에는 관형사 있고 체언 플러스 관형격 조사가 있겠지.
관형사. 관형격 조사.
그 다음에 용언이나
체언 플러스
응?
체언 플러스
응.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에 뭐를 붙여야 돼?
관형사형 전성.
관형사형 전성어미. 뭐 있어? 은, 니은, 던, 는, 을, 리을 같은 걸 붙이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그 외 수식하는 게
부사.
그래서 그 외 수식. 뭐뭐 있어? 일단 부사 있겠지. 그 다음에 체언 플러스 부사격 조사. 부사격 조사는 뭐뭐 있어? 에, 에서, 에게, 뭐 이런 에 붙는 것들 주로 있고, 그 다음에 용언에 혹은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에 뭐 붙이겠어?
네.
부사형 전성어미.
게나 도록 같은 걸 붙이면 부사어가 되지. 그 다음에 뭐 있어? 독립어는 두 가지 있지. 뭐 있어? 감탄사랑 체언 플러스 호격조사. 얘만 호격조사지. 불을 호자 써가지고 아야 이어 같은 거. 철수야 신이시여 뭐 이런 거. 됐지?
네.
자, 그러면 각각의 어떤 품사가 어떤 문장 성분 되는지 정리해보면 되지 이제. 자, 체언은 어때? 가장 유능하기 때문에 모든 품사 다 할 수 있다고 그랬지. 체언에 주격조사 붙이면 주어, 목적격조사 붙이면 목적어, 보격조사 붙이면 보어, 서술격조사 붙이면 서술어, 관형격조사 붙이면 관형어, 부사격조사 붙이면 부사어, 이런 식인 거지.
네.
됐지? 자, 그래가지고 어때? 체언은 모든 문장 성분을 다 할 수 있다. 다만 혼자서는 못 쓰이고 뭐랑 같이 써야 돼? 항상 격조사랑 같이 써야 되는 거지. 이렇게 격조사를 갖다 붙이는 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곡용. 특히 조사를 갖다 붙이는 거를. 그래서 어떤 단어에다가 단어를 갖다 붙이는데 이 뒤에 붙는 게 조사인 거를 곡용이라고 하는 거야. 그치?
네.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우리가 철수라는 단어를 가지고서 곡용을 해보자. 철수. 그러면 철수에다가 곡용해가지고 철수가 하면 어떻게 돼? 주어가 되는 거지. 목적어 만들려면 철수를, 보어 만들려면은 철수가 되다 아니다 이러면 되지.
철수. 네.
그리고 철수이다 하면 서술어가 되겠지. 철수의 하면 관형어가 되고, 철수에게 하면은 부사어가 되고, 철수야 하면은 독립어가 되는 거지. 됐지? 여기까지. 모르겠는 거 괜찮지? 그 다음에 용언은 어때? 보통은 될 수 있는 게 서술어, 부사어, 관형어. 그러고 어때? 사실 여기서 올라오는 것도 있지. 용언 말고 이제 격조사 붙는 이렇게 체언 플러스 격조사 중에 어때? 서술격조사 올라오는 거 있지. 체언 플러스 서술격조사는 용언과 같이 어미 활용을 하잖아. 뭐뭐이다 형태. 예를 들면은 철수이다 같은 거. 그리고 여기서 그대로 넘어오는 거 뭐 있어? 먹다 빠르다를 가지고 만들어 보자.
얘네들은 다 뭐를 해? 어미 활용을 하지. 어미를 바꿔치기 한다는 뜻이야.
네.
자, 그냥 서술어 상태로 가면 어때? 서술어로 만들 때는 그냥 먹다. 뭐 대등 연결어미 먹고 종속 연결어미 먹으면 이런 거 전부 서술어지. 빠르다. 이것도 서술어. 빠르고 이것도 서술어. 빠르면 이것도 서술어. 철수이다. 이것도 서술어. 철수이고 이것도 서술어. 철수이면 이것도 서술어지.
근데 이가 조사인 거죠?
이해돼? 응?
거기서 이가 조사인 거죠? 철수.
이다가 통째로 조사인데 거기서 조사 내에 어미가 또 있는 거야.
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응, 포함되어 있는 거야. 서술격 조사는 어미를 포함해. 자, 그리고 관형어 형태로 만들 때는 어때? 관형사형 전성어미 붙여가지고 먹, 과거형 뭐야? 먹은, 현재형 먹는, 미래형 먹을. 형용사는 과거형 빠르던, 현재형 빠른, 미래형 빠를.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 어때? 철수이던. 이렇게 하면 이제 관형어 되지. 철수인, 미래형 철수일. 이해돼? 그 다음에 부사어는 또 어떻게 만들어? 게 도록 같은 거 붙이면 되지. 먹게, 먹도록, 빠르게, 빠르도록, 철수이게, 철수이도록. 자, 근데 전성어미 중에 하나 더 있지. 뭐 있었어? 명사형 전성어미. 관형사형 전성어미, 부사형 전성어미 뭐야? 그 다음에 명사형 전성어미. 명사형 전성어미 붙으면 어디로 가 다시? 이 위에 복용할 수 있는 자리로 가는 거지. 여기서 이제 명사형 전성어미 붙이면 이렇게 다시 가가지고 어떤 조사 붙이냐에 따라서 다시 모든 문장 성분 될 수 있지.
어미 뒤에 다시 조사 붙는 거예요.
어미 뒤에. 예를 들어 볼게. 이거 동명사 같은 개념이야, 영어에. 그러니까 동사인데 명사 같이 쓰이는 거 뭐 이런 것들. 봐봐. 대표적인 게 음기 같은 거야. 여기 명사형 전성어미 붙이면은 예를 들면은 이제 먹음, 먹기, 빠름, 빠르기, 철수임, 철수이기. 이거 다 명사형 붙은 거거든. 그럼 올라가서 이제 다시 활용할 수 있어. 다만 이제 원래 명사인 거랑은 다르지. 얼음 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때? 명사니까 관형어 수식 받고 얘네는 어때? 부사어 수식 받지.
올라가더라도. freezing이냐 ice냐 다르다고 그랬잖아.
저번에 했던 그거.
어, 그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간 애들은 뭐야? 그냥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이기 때문에 어때? 품사가 바뀌지 않아.
네.
그래서 부사어의 수식을 받아. 아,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 빼놓고 체언 플러스 서술격 조사는 뭐의 수식 받아? 관형어 수식 받지. 앞에 체언 있으니까.
네.
근데 동사, 형용사는 어때? 부사어 수식 받지. 그러니까 차가운 얼음이냐 차갑게 얼음이냐가 다른 거지. 이해돼? 차가운 얼음은 여기서 온 애야. 그냥 명사야.
네.
차갑게 얼음은 어때? 여기서 올라간 애지. 전성어미 가지고서. 이해돼?
네.
모르겠네요. 모르겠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
네, 근데 아마 다 외우면은 <laughs> 할만하지 않을까.
공부를 좀 더 하면은 괜찮겠지만 일단은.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관형사랑 부사 같은 경우에는 어때? 각각 이렇게 해서 이제 체언 관형, 이 경우에 이제 관형사 같은 경우에는 어때? 관형어 자리로 올 거고 부사는 부사어 자리로 올 거고 감탄사 독립어 자리로 오겠지.
그렇죠.
이게 암기돼 있어야 되는 거지 기본적으로. 질문.
괜찮은 것 같아요.
정리.